오늘 지금 난리예요, 그거. 이거 지금 드디어 시작했어요, 이거 지오. 분담금이 분양가보다 더 높아요, 지금. 지금 삼익 비치타운 같은 경우는 평당 사천구백만 원. 부산인데. 부산인데 평당 일반 분양가는 조합원 분양가 사천오백만 원, 일반 분양가는 사천구백만 원. 지금 이거 재건축 부담금 지금 워낙 고가 분양 시장이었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 가격이 주위에 지금 오십 퍼센트 폭락을 했는데 지금 재건축 분양 분담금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지금 받고 있어요. 싸다고. 그러니까 지금 난리가 났어요. 분담금이 팔억이야. 팔리지도 않는 거에 일원동 개포 한신 평당 육천만 원 조합원. 그러니까 이십억을 지금 해야 돼. 지금 청산하는 사람 급증할 것 같은데. 지금 용산구 원효로 지금 백십삼 평 보유한 지금 아파트 부시고 자기 분담금 칠억 이천 들어야 돼요. 지금 조합원들 반대하고 난리예요. 자기 집 부시고 지금 칠억, 뭐 십억, 십오억, 이십억 집어넣어야 되니까 지금 공, 그냥 뉴스에는 이거 경제신문사예요. 지금 공사비도 뛰고 모두 뛰었는데 레미코 단가도 이렇게 떴는데 이거 이 정도 분담금 내는 거는 당연하다. 그때 밑에 댓글들. 아니 헌집을 새 집으로 공짜로 바꿔주는 시대는 끝났다. 평당 오천인데 층간소음도 못 잡는데 시멘트에 금이라도 섞냐? 이미 도장은 찍었고 건설사가 당연히 재건축 조합원들이 있는 아파트 시공권을 내려놓을까요? 안 내려놓지. 왜? 분양이 되든 말든 어? 이미 고분양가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데 팔억 내놔 십억 내놔라 그러니까. 지금 헬리오시티가 이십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어저께 세 채가. 헬리오, 여러분 지금 서울에 오십 개 정도가 신고가 터졌다고 지금 재테크 카페가 난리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딱 하나입니다. 뭐냐? 여기 우리, 우리 그 부동산 시청자분들은 그런 거 이십억, 삼십억 지금 어? 신고했다고 신고가 쳤다고 그런 거 믿는 호구 없지? 한번 이 신용 믿음이 사라지면, 부담되고 믿음이 사라지면 니네가 무슨 지랄을 해도 안 믿어. 어? 내가, 내가 말할게. 이번에 왜 실패하냐? 니네가 무슨 지랄을 해도 부동산은 한번 떨어지면 학습 효과 때문에 쉽게 회복되는 거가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무리 무슨 개수작을 <laughs> 들어도 저 재건축에 도장 찍은 사람들이나 잡아먹지 여기 흑우들 잡아먹기 쉽지 않아. 아니 일본도 그게 이제는 그렇게 고물가 저성장 장기 저임금 시대라 당연히 난방비고 전기료고 너무 비싸니까 교통비고 지금 우리나라가 그 길을 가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계속 한 오 년 전부터 우리나라 이번에 선진국 진통 내환 위기 겪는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고물가 사회에 이게 사람들이 막 일본 사람들은 너무 존경스러워요. 소형, 소형차 타고 다니고 일본 국민들 조그만 차량들 걔네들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겠냐? 고속도로가 너무 비싸잖아. 고속도로 천 씨씨 넘어가면 한번 십오 킬로미터 달리면 이, 삼만 원씩 받는데 아, 너 같으면 대형차를 몰 수 있겠냐고. 어? 경차, 어. 팔백 씨씨, 육백 씨씨 그거 그런 게 왜 나왔겠어. 그리고 신간센이 의원이 얼마나 비싼데 다 민영화 돼갖고. 너 전기료와 가스료가 얼마인지 아냐, 일본 애들이? 우리도 조만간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저녁에 누가 택시를 탈 거며, 그 웬만한 집 밖에 안 나가. 나가면 돈이니까. 선진국 사람들 보면, 일본 사람이나 그 사람들 보면은 그 문화가 돈을 안 써. 돈을 쓰는 걸 죄악시해. 일본 국민들. 우리가 봤을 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돈을 버는데 안 써. 국민들 전체가 다 그래. 극단적으로. 엄마도 안 쓰고 아빠도 안 쓰고 아들도 다 안 써. 돈을. 극단적으로 아껴. 근데 선진국 잘 사는 국민들 있잖아. 국가들. 잘 사는 국가들. 스페인, 이탈리아, 미국 뭐 이런 나라, 포르투갈 이런 나라 말고는 프랑스, 벨기에, 오스트리아, 독일, 그다음에 뭐 스웨덴, 영국. 알고 보면은 돈을 쓰면 죄악시해. 그러니까 안 쓰고 안 먹고 안 사. 우리나라 잘 쓰, 엄청 잘 쓰는 편이에요. 사람들이 몰라서 우리나라 엄청나게 잘 쓰는 거예요. 버는 돈에 다 써. 육십 퍼센트 국민이 그달 벌어서 그달 다 써요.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그달을 벌어서 그달 다 써. 왜 그렇게 됐을까요? 일본 국민들 보면 막 사람들이 칭찬이 막 대단합니다. 그리고 막 한국에 비교를 해. 왜 그렇게 된 걸까? 이 이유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이유가 뭘까? 아, 그 엄청나게 안 쓰잖아. 밥 요만큼 소금에다 밥 해갖고 먹는 거야. 미역에다, 미역줄기에다 밥 한 공기 먹고 끝. 계란에다 밥 한 공기 먹고 끝. 햄에다 밥 한 공기 먹고 끝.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는 이거 이 현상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현상의 이름이 뭐냐? 고물가 저임금. 그렇게 선진국이 막 화려하고 천국이고 이러면서 유학 갔다 온 사람들이 매일 막 그랬잖아. 예쁜 막. 근데 정말 지저분한데. 아니, 쓸 돈이 있지. 고물가 저임금이라니까. 그러니까 물가가 고물가인데 임금이 삼십 년 동안 안 오른 거야. <laughs> 근데 쟤네에게 월급이 이십, 삼십 년 동안 안 올라. 저 사람들이 저렇게 된 이유가 하나라니까. 그냥 고물가 저임금이에요. 고물가 저임금 비정규직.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가 가난뱅이야. 이십, 삼십 대가 비정규직이에요. 다. 월급이 뭐 여러분 생각할 때 오백만 원, 천만 원, 아니 백만 원. 지금 우리나라 환율로 이십 대들 비정규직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선진국인데. 근데 월급이 대학 나와서 월급이 백, 백오십이야. 백만 원이고. 우리한테, 아니 우리 중소기업 가도 그거 더 많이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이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겪은 다음부터 무슨 생각을 하냐? <laughs> 무슨 생각을 하냐? 쓰면 죽는다. 돈을 쓰면 죽는다. 나는 내가 극단의 한계에 몰려있는 거야. 이십 대인데. 그러면 대학교 나와서 왜 취직이 안 돼요? 이런 얘기, 말씀을 합니다. 대학교 나와서 왜 비정규직이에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학이 고등학교야. 그 나라 의미가 없다고. 삼십 년 동안 고물가 저임금 사회에서 무슨 제대로 된 일자리가 창출이 됐겠냐고. 그럼 무슨 일인데? 고물가 장기 저임금.
그냥 그거야. 거기 적응이 된 거예요. 이제 돈을 많이 벌어도 못 써요. 왜? 노후 때문에. 젊어서는 임금이 너무 적어서, 나이 들어서는 노후 준비한다고. 그럼 대학교 나오면 의미가 없는 거야. 왜? 대학교가 폐교되는데 뭐 인구 저인 그러니까 어 나 위대 가고 싶은데 어, 가. 미달이야. <laughs> 이게 미달이야. 일본도 지금 약대하고 의대가 미달이에요. 십 년 됐어요, 미달된 지가. 왜 미, 아니, 국립대는 미달이 아니지. 사립대가 위대하고 약대가 미달이에요. 한국에 있는 돈 좀 있는 집들이 지금 다 일본 가 있어요, 지금. 왜 미달인데? 학비가 비싸서. 졸업하려면 사립학교 학비를 다 대줘야 되는데 학비가 한 이억에서 오억 정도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무슨 정보가 정말 많이 확산되냐 그러면 비극적이라도 뭐 십만 원 갖고 한 달 살기, 유튜브에 앞으로 올라올 것들이 다 그런 거예요. 오만 원 갖고 일주일 버티기. 그렇다고 대학이 뭐 그게 서열화가 없어지냐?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냐 그러면 지방대가 다 폐교가 돼요. 그러면 지방대 못 가니까 다 서울, 인서울로 모일 거 아니야. 인서울로. 근데 인서울의 학생은, 학생은 과거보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미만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인서울 들어가기가 더 힘들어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진다. 한국 같은 경우. 해외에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프랑스는 그, 그게 이제 일 대학, 이 대학으로 별 의미가 없는데 그걸 해결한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뭐 파리 일 대학, 이 대학, 전국이 파리 대학이야 그냥. 다 국립대학 그냥. 서울, 올해 서울 교대 미달이었다 구등. 어! <laughs> 미달이야. 위대가, 교대 위대가 미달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 서울대학교 나와도 동경대 괜찮네 학교지만 대다수 중에 옛날처럼 대다수가 직업을 갖고 성공하기 힘든 거예요. 성공한 사람 대다수 누구냐? 아빠 직업을 물려받는 사람. 사실 내가 얘기해 줄게. 아빠 직업을 물려받는 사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도 그걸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대학 나와서 의미가 없으니까 차별이 안 되니까 카스트, 그러니까 인도하고 똑같아, 인도. 인도도 카스트 제도가 정착된 사회에서는 하층민끼리는 경쟁이 안 일어나지만 카스트 계급끼리는 엄청난 경쟁이 일어납니다. 무슨 경쟁이지? 과시 경쟁. 인도, 인도 같은 경우에는 과시 경쟁 국가예요. 결혼식을 막 사 박 오 일 해. 육 박 칠 일. 빚을 내서라도. 왜? 내가 브라만 계급인데 육 박 칠 일 안 하고 손님들 천 인분을 대접을 못하면 앞으로 사회에서 그 브라만 계급을 유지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 어떤 식으로 결혼하지? 같은 계급끼리만 결혼하는 거야. 같은 신분, 같은 계급. 브라만 계급은 브라만 계급. 근데 결혼했는데 결혼식을 사 박 오 일을 못했어. 밥도 못 주네? 그럼 브라만 계급에서 퇴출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히족 사회나 이런 데서는 결혼식 일어나면 무조건 사 박 오 일인 거야. 엄청난 거야.
그러니까 인도는 카스트 국가예요. 그럼 선진국도 카스트 국가예요. 그럼 카스트 계급에, 카스트 계급에 있는 사람들은 결혼식을 지금 우리가 받아들인 대로 아, 스몰 결혼식을 할까? 아니면 엄청 화려하게 이박 삼 일, 사박 오 일 결혼식을 할까? 내가 이만큼 능력 있고 내가 이만큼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는 재력이 있어. 아, 얘는 재력이 있어. 얘는 아는 사람 많아. 얘는 오래된 집안이야. 명문가야. 아빠 엄마가 그래. 그럼 어떡하겠어. 끼리끼리 노는 거지. 아, 근데 대학만 나왔나? 아니야. 얘 세무대학원, 세무, 사립세무대학원 나왔어. 얘 사립 비즈니스 스쿨 나왔어. 어, 그거 학비가 한 이억, 생활비까지 한 삼억 들어가는데, 그럼 왜 이렇게 카스트 제도화되고 고착화됐냐? 그러니까 우리나라 얘기한 건 다 거짓말인 거예요, 거의 대부분. 저임금이니까. 장기 저임금이니까. 그러니까 자본이 축적이 안 되는 거예요, 대다수 서민들이. 한국 풍요에서 이제는 빈곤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은. 안 겪어본 거지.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 똑같은 일이 <laughs> 벌어지는 겁니다. 우리, 우리나라도 뭐가 창고를 하기 시작할 거야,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고물가사에서 창고라는 사람이 뭐야? 마약, 도박, 로또. 그냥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 구십 퍼센트 국민들이. 우리도 그, 그걸 아는 거예요, 지금. 마약, 로또, 도박. 그리고 다른 나라하고 고독사. <laughs> 고독사. 그 오타쿠 고독사 뭐 이런 거 있잖아. 집안에 틀어박히는 거. 히키코모리. 그러니까 좀 우리 계층 이동을 할 수 없고 활기가 없으니까 엄청 빠르게 확산되는 거지. 이게 이제 우리도 이제 시작한, 예, 부익부 빈익빈 사회. 거기서 이제 쪄들지 않고 어떻게 살아가려면, 하루하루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식비를 계산해, 하루 종일. <laughs> 식비를 계산하는 거야. 아침에 물 한 잔에 얼마고. 그럼 뭐도 없어져, 회식도 없어지고 다 없어지는 거지. 이동하는 가격이 올라가면은 만남도 없어지고, 만남이 없어지면 외식 비용도 폭감하고 자영업도 거기에 관련된 많은 산업들도 붕괴되는 겁니다. 다른 선진국들도 다 겪었던 거예요. 유지를 하려고 해도 전기하고 가스료가 너무 높으니까 월세하고 감당을 못해서 망하는 거예요. 스웨덴이 부자가 살기 그렇게 좋은 나라예요. 대부분 선진국들은 부자한테 유리하게 돼 있습니다. 살기 좋게 돼 있어요. 그중에 특히 부자가 아니더라도 살기 정말 좋은 사람들은 대중부유층들입니다. 월세가 따로 나오고 배당이 따로 나오고 이자가 따로 나오고 따로 뭐 다른 수입들이 몇 개 존재하는, 다른 집이 있고 재산이 일정 소득이 있고 이러면 정말 선진국에 살기, 내가 내 직업도 괜찮은데 할아버지가 물려준 돈도 많아. 거기서 또 월급, 월소득 나오는데 내가 직업도 갖고 있어. 세금을 아무리 많이 뜯어도 어차피 내가 돈을 쓰면 그걸 세금이 과상되니까 행복한 거. 우리 매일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니고 시간도 있고 여유도 있고 쓸 돈도 있으면 천국이에요. 어딜 가든지 아, 저 사람 우리 단골인 다 기억 얼마 소수만 오니까.